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PC정비사 2급 실기 중에 서비스 관련 문제를 복원을 해왔습니다. 보통 서비스 관련 문제는 제가 설명을 조금 크게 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요번에는 그 반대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도 있으니까 참고를 하셨으면 합니다. 근데 이런 서비스 관련 문제는 어떤 항목을 찾느냐가 가장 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런 문제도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겪어보셨으면 해요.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USB 외장 디스크의 BitLocker 드라이브 암호화를 설정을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자, 끝나고 나면 자, 서비스가 실행이 되어 있어야 되고 자동으로 설정을 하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재부팅 후에도 자동으로 시작하라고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제로 한번 에뮬레이터로 해봐야 되겠죠? 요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하셔서 자, 서비스 관리자를 실행을 해야 돼요. 자, 요거를 해서 전에는 제가 뭐라 했습니까? 요거를 해서 설명을 최대한 크게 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크게 하면 자, 우리가 여기에서 찾아야 되는 핵심적인 단어를 빨리 찾는 게 중요해요. 일단 보니까 USB하고 BitLocker가 지금 보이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USB하고 BitLocker를 찾아야 됩니다. 근데 설명을 이렇게 딱 눌러보시면 이렇게 ABCD 이런 식으로 가나다순 이런 식으로 다 정렬이 돼요. 근데 지금 찾아야 되는 게 USB하고 BitLocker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걸 쭉 찾아보면 자, U까지 내려가 봤는데 아무리 봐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U 안 보이죠? 그리고 BitLocker는 B지 않습니까? B 쪽에 가도 지금 BitLocker가 안 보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는 설명이 아니고 이름을 오히려 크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자, USB를 좀 찾아보니까 U가 또 안 보이더라고요. 안 보이고 자, B를 보니까 특이하게 여기 BitLocker가 있더라고요. 자, 여기 자, 보시면 자, BitLocker 있죠. 여기 BitLocker Drive Encryption Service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설명을 한번 보세요. 예, 맞네요. 이거 맞네요. 이 항목. 근데 요거를 일단 찾았으니까 이제 이 문제는 다 푼 거랑 마찬가지죠. 해놓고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문제가 서비스가 PC를 재부팅을 해도 자동으로 설정되고 시작 유형은 자동이고 서비스가 실행되어 있어야 되는데 있죠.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현재 상태를 보세요. 자, 여기는 시작 유형은 수동이고 상태는 시작이 안 돼 있죠. 즉 요렇게 고치라는 이야기죠. 자, 자동돼 있고 시작됨으로 고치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도 자, 앞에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목을 찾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려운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자, 우리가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재부팅해도 자동으로 서비스가 시작이 돼야 되겠고요. 그리고 서비스 상태가 현재 중지이기 때문에 자, 시작을 눌러주면 요런 화면이 나오면서 자, 서비스를 시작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면 자, 우리가 시작이 아까 자동으로 되어 있고 이제 서비스 상태가 시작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고쳐주면 자, 이 문제는 다 풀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일단은 보통은 이 설명에서 다 걸리지만 혹 가다가 요거처럼 여기에 있는 경우도 저도 요번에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못 찾는다고 좀 헤매거나 이게 시간 낭비가 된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이 설명에 대한 걸 줄여버리고 이름에서 한번 찾아보시는 그런 문제도 있으니까 조금 이런 유형도 새로 나왔구나 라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